인간의 주거지의 형태가 몇 가지의 정착지가 나와 있나요?
세.
세 가지, 세 가지. 아직까지 회복이 완벽하게 안 돼서 조금 이렇게 목이 탁 걸리는. 첫 번째가 뭐예요?
Rural.
다른 좀 더 핵심적인 걸 쓸 수 없나?
Houses cluster.
Nuclear form. 이게 명사에 돼 있죠. 핵 형태. 핵처럼 가운데 몰려져 있는 밀집되어 있는 형태예요. 핵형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Dispersed settlement, 분산형이에요. 띄엄띄엄 분산되어져 있어요. 세 번째는 뭐예요? Linear, 직선형이에요. 강 따라서, 도로 따라서. 세 가지 형태가 등장하고 있죠. 자, 이 세 가지의 거주지 형태가 어떤 관점, 두 가지 관점에서 비교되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관점은 뭐냐면 질병, 곤충에 의해서 매개되어지는 질병, 곤충에 의한 질병에서 어떠한 영향을 받는지. 두 번째는 뭐냐면 배설물. 걔네들이 싼 똥일 거예요. 똥. 똥에 대한 오염에 대해서 어떤지. 가볼게요. 이제 이런 것들이 시험 볼 때는 못하는데 이걸 그래도 몇 번은 연습을 해놔야 돼. 이렇게 나열글에서는 어떻게 접근한다? 봐봐요. 이제 정보를 갖다가 머릿속에 처음에 읽을 때 그렇게 읽어야 돼. 이 정착지가 대부분의 집들을 갖다가 곤충에 의해서 운반되어지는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줘요. 뭉쳐있다 보니까 얘네가 이렇게 뭉쳐있는 거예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뭉쳐있다 보니까 곤충이 들어오다가 바깥집에는 전염을 하지만 안까지는 못 들어오나 대충 그런 거야. 그러다 보니까 결국 곤충에 의한 질병에는 유리한 거야, 불리한 거야? 아니, 보호해준다니까 새끼들아. 너 일단 못 찾으면 어떻게?
유리한.
유리한 거야. 근데 그러나 나왔잖아요. 근데 이런 배설물의 오염을 용이하게 해주는 거야. 사람들이 모여서 보니까 똥도 모여. 알겠어요? 여기서는 배설물에 대한 오염은 유리해, 불리해?
불리.
불리하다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죠? 두 번째는 분산되어 있는 거야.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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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엄. 오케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얘네가 농장지대에 있거든? 근데 얘네들은 공기든 물이든 어떠한 오염의 집중을 제공해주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이거 얘기야, 이거 얘기야. 곤충 얘기야, 배설물 얘기야.
배달.
배설물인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좋은 거야. 그러나 각각의 집은 곤충을 매개로 하는 질병에 노출되어져요. 왜냐면 띄엄띄엄 있으니까 방어를 못해. 오케이? 그냥 뚫려져 있는 거지. 오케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직선형 거주지예요. 그러니까 일렬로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강가나 도로가에 연속적으로. 그러면 얘네들은 뭐냐? 얘네들의 집들이 이렇게 있는 거야. 중간적인 위치에 있어요. 이것과 이것에 아주 뭉쳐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띄엄띄엄 있는 것도 아니고 적당하게. 근데 뭐다? 얘네가 다른 두 가지의 거주 형태보다 최악의 조건이라고 특징 지어진대요. 왜 그럴까요? 얘네들은 오직 곤충에 의해서 전달되어진 질병에 방어되어지만 부분적으로 방어되어져. 오케이? 여기가 이거예요. 오케이? 좋지 않아요. 근데 그러나 이렇게 밀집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염의 집중은 제공하죠. 좋아요, 나빠요?
나빠요.
나빠요. 이거예요. 결론은 없어요. 이거야. 단지 이런 글이라는 거야. 이런 글들이 있다라는 거야, 그냥. 그럼 뭐야? 결국 나열이잖아. 근데 문제를 푸는 건 우리가 이걸 위해서, 이걸 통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결국 이 글의 주제 추론은 뭐다? 이거다. 일반적 주거 형태에 대한 글이다. 세 가지가 나열되어 있으니까 윤혁아 뭔 말이야? 병렬이지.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가 등장하면 돼, 안 돼? 안 돼. 이보다 상위 개념 주거 형태. 됐어요? 정착지의 형태. 이걸로 갈 수밖에 없다니까. 아, 결론이 없구나. 플러스 마이너스의 대조관계가 아니야. 그냥 쭉 나열하고 아무 말 안 하고 끝났다니까. 그럼 그 윗개념으로 간다는 거야. 오케이? 몇 번?
1번.
1번의 역사적인 변화, 공간적 배치, 집들의 공간적 배치의 역사적 변화. 야, 여기 역사가 어디 있어? 나 저 새끼 저거 가끔 진짜 저런 짓거리 하면, 야, 역사적 변화라는 건, 조선시대, 그 다음에 뭐 고려시대, 삼국시대, 아니면 뭐 유럽에는 뭐 르네상스, 뭐 고대, 중세, 이런 게 나올 거 아니야. 여기 어디가 먼저고 어디가 나중인지가 도대체 너는 어디 뭐 환상을 보냐, 지금 현재. 어떻게 해서 historical을 골라?
자, 윤혁이 찾고 있는 사이에 이 605번 오답이 누, 아니, 잠깐만. 이게 우리가 몇 번 하고 있는 거야? 604번 했지? 605번 있어요, 오답? 없어요? 그러면 605번을 무빈이 마지막 문장이 구문이었는데 할 준비하고 계세요. 할 준비. 윤혁이 끝난 다음에 바로 너 이거 시킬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with no bureaucracy 이거야. 자, 윤혁이 이제 다시.
음.
답이 3번이라고? 봐봐. 대형 주거 영역의 지리적 특징, 지리적 특징. 야, 너 지리적 특징을 또 뭔 말인지 모르는구나. 아, 이게 진짜. 이게 어떻게 지리야? 지리라는 건 뭐냐면 평지냐, 산이냐, 강이냐, 계곡이냐, 바다냐, 뭐 내륙이냐 이런 건데 그게 아니라 아니 육지에도 섬에도 이런 게 가능하고 육지에도 가능하고 산에도 가능한 거야. 어디든 가능해. 어? 이게 어디 지리야? 그리고 어디에 large가 나와 있어? 커다란 대형 주거 영역의 지리적 특징. 이게 큰지 작은지 어떻게 알아? 다섯 집이 꽁꽁 모여 있는지 100집이 분산되어 있는지 어떻게 알아? 왜 그런 개념들을 갖고 와? 확실히 알지도 못하는 개념을. 너희들 이래갖고 문제되니까 야, 지리학과 지질학이 나오면은 또 구별 못하지. Geography와 geology가 뭐가 다른 거야? 다 영어 단어를 아무리 외우면 뭐해? Geography는 지리학, geology는 지질학. 외워서 뭐 할 거야? 그게 뭔 말인지 모르는데. 지성이, 지리학과 지질학의 차이.
지질학이 그런 땅의
지리학은 뭔가 얘기하려고 있는 것 같으니까 거기까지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지리가 위치 뭔가 땅 위치나 그런.
지질학을 연구하려면 땅을 파야 돼요. 지리학을 연구하려면 돌아다니면 돼요. 그래서 땅 위로 다니는 거야. 아, 물론 내가 졸라 문과적으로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질학은 이과죠. 지구가. 근데 지리학은 문과죠. 세계지리, 한국지리. 선생이랑 학생이랑 거기서 거기야. 그치? 근데 그래도 뭔가 개념을 나눠야지, 자기만의 개념은. 자, 우리 윤혁이 계속 고생하고 계시는데 아, 몇 번 할 거야? 이게 뭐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걸 갖다 못 고르고 답을 안 고르고 있는 거지? 혹시 아까 맞았다가 얘기했는데 내가 아니라고 잘못 내가 얘기해버려갖고 지금 그걸 지워놓고 시작해가지고 그런 건가? 일단 1번 아니야. 그 다음에 3번 아니야.
무빈, 뭐 자꾸 딴 얘기하게 되는데 <laughs> 주영아 하고 있어라. 무빈이는 부모님이 몇 시에 데려오셔?
저 혼자 가요.
너 혼자 가? 뭐 타고 가?
버스 타고.
버스 있어 확실히?
네.
어.
1시 반까지 있어요.
어. 뭔 버스야? 몇 번 버스야?
541번이라고 파란 버스 있는데.
근데 그게 어떻게 1시 반까지 다녀?
그 막차예요.
어. 그렇구나. 너는 몇 시에 오셔?
저는 수업 끝나고 지금 12시에 오신다고.
그러면 너는 위에 올라가자마자 책 챙겨가지고 내려오면 되는 거야?
네.
어, 알겠어요. 뭐 이 시간에 오셨는데 뭐 1분, 2분이 뭐 급한 상황 아니면 그래도 또 힘겹게 내일 또 이제 일하시는데 사실 나도 약간, 나도 아빠로서 동병상련이잖아, 동병상련. 그러니까 아버지가 고생하시는 건 좀 그래서 특히 외우겠다 외우겠어. 씨.
2번.
그래, 해석해봐.
어, 배치.
정착 형태의 효과, 뭐에 대한?
질병이.
질병의 확산에 대한. 질병의 확산. 그러니까 얘도 질병이고 얘도 질병이야. 곤충에 의한 질병이냐 똥에 의한 질병이냐. 근데 이 질병이 사람들 사이에 퍼져가는데 이 settlement의 패턴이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인데 처음에 왜 마음에 안 들었어?
모르겠어요.
자, 무빈이 이 문장.
저거 뷰.
Bureaucracy는 알아요, 새끼야. Democracy 민주주의, autocracy 독재주의, 그 다음에 aristocracy 이것만 적을게요. Democracy를 내가 적기는 좀 그렇고 aristocracy 얘는 귀족주의예요, 귀족주의. 물론 뭐 또 귀족주의라는 단어가 막 엄청 많이 나오는 단어는 아니야. 지금 귀족이 어디 있어? 뭐 옛날에 이제 소크라테스 뭐 어쩌고저쩌고 할 때나 또 aristocracy가 나오겠죠. 그러면 bureaucracy, bureau, 스펠링 또 정신이 또 오락가락하면 헷갈릴까봐. Bureaucracy는 관료주의가 되겠어요. 또 관료주의가 나온 김에 또 설명을 또 한마디 해줘. 관료주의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관료가 뭐야? 공무원이에요. 이렇게 관료, 정치 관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경제 관료. 그러니까 약간 좀 관료하면은 약간 그 공무원 중에서도 조금 높은 사람들 얘기하거든. 근데 관료주의라는 건 그 공무원주의라는 거야. 공무원주의는 부정적인 거야. 오케이? 왜 그러냐면 공무원주의 어때? 수평적이야, 수직적이야?
물론 나도 공부 안 해서 몰라. 근데 어떤 일반 회사와 공무원 사회 중에서 어디가 더 수평적이고 수직적일 것 같아? 고른다면 공무원이 좀 더?
공무원이 수평.
진짜?
네. 아,
안 돼. 야, 저기 있잖아. 일반 회사는 능력 위주야. 그러다 보니까 막 팀장이 막 20, 20대 후반인데 막 뭐 나중에 뭐 중간에 과장이 막 40살일 수도 있어. 승진 안 돼가지고. 근데 공무원은 그냥 따박따박 월급 받으면서 호봉으로 올라가는 거야. 알겠어요?
아,
아,
그런 게 공무원 사회야. 그러다 보니까 혁신을 받아들이지 못해. 맨날 하던 대로만 해. 점심을 2시간 동안 먹으러 가. 미친 것들이. 맨날 야, 너네 그런 주민센터? 뭐 요즘에 복지센터라 그래? 주민센터라 그래. 가보면은 사람들 다 앉아있는 거 본 적 있어? 아, 물론 너네 잘 안 가서 그래서 한번 나중에 가봐. 하다 한 번도 본 적 없어. 자리는 졸라 많거든? 근데 한 번도 다 앉아있는 걸 본 적이 없어. 항상 어디 가 있어. 항상 어디. 근데 그 인원으로도 해결이 돼. 그러니까 20명이 있는 공간에 3명만 있어도 일이 돌아가. 얼마나 비효율적인데. 그러니까 공무원이 인기 있는 직업 중에 하나였으면 하는 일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근데 요즘에 또 인기가 없어지지. 왜냐면 월급이 너무 작아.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그 다음에 하는 일이 없으니까 자기 발전이 안 돼. 그러니까 업무를 하는 게 없어. 맨날 밥만 먹고 그냥 이제 시간만 때우는 게 공무원이야. 관료주의 마이너스예요.
음,
오케이?
어, 관료주의, 지는 거, 그리고 그들 스스로 입증하는 열정 없이 혁신에 관해서 작은, 그러니까 소규모의 팀은 더 큰 조직을 능가한다.
시작하나요? 그렇죠. Outperform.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끊었을 때 아니다. 그 여기까지는 여기부터는 잘했다, 그렇지? 혁신에 관하여 작은 팀은 큰 조직을 지속적으로 능가한다. 성과적으로 능가한다. 뭐 outnumber, outgrow 이런 거 outweigh, outsmart, outperform, perform 성과적으로 능가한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small과 large 중에서 뭐가 더 좋은 거야?
스몰.
small이 좋은 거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여기는 그지같이 했어요. 여기다가 일단 with에다가 no bureaucracy, little to lose, and a passion to prove themselves. 이 병렬인 거예요. 작은 조직이야. 작은 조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규 회사, 신흥회사, 벤처기업이야. 그러면 이제 뭐 스타트업 이런 애들은 관료주의 있어, 없어?
어,
없어. 사장한테 맞짱 까? 막 이런 거야. 그치? 사장보다 월급 많아. 막 이런 거야. <coughs> 그 다음에 <coughs> 잃어버릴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잃을 게 없어. 이제 시작했는데 뭐 투자해봤자 5천만 원이야. 근데 자기 자신을 증명하고자 하는 열정은 있어, 없어? 이건 있어. 오케이? 아예 없어요. 거의 없어요. And 있어요. 알겠어요? 이런 거야. 작은 기업은 관료주의도 없고 어떤 위계질서 같은, 그 다음에 잃어버릴 것도 거의 없고 잃을 것도 없고, 근데 자기를 증명하고는 졸라해. 그러다 보니까 결국 혁신과 관련해서 얘네들이 더 좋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병렬을 갖다 이렇게 좀 끊어줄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뭐냐면, 선생님 no가 다 걸리면 어떡해요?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게 no와 little이 어떻게 같이 걸려요? 그렇지? 그러니까 no를 갖다가 이렇게 묶어버리고 이걸 따로 묶어버리면 결과적으로 and에서는 a passion도 또 따로 묶이게 되는 결과, 이런 결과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지? 혼란스럽긴 해. 이 no가 만약에 이거 little이 없었더라면 no가 같이 걸릴 수도 있거든. 근데 여기서는 little 때문에 no가 못 넘어오는 거야, 지금. 이것도 부정이고 얘도 부정이니까. 오케이. 605번까지만 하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숙제는 지금 12개 12번까지니까 뭐 그렇게 또 많이 남았지는 않았네. 좀만 더 내주면 되겠네. 이제 또 너무 많이 내줘도 구문이 없는 있으니까. 아니, 이 정도 적당하다. 이틀 씹으니까 주제 추론을 613번부터 619번까지 약간 여섯 문항밖에 안 돼서 뭐 큰 의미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똑바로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수능 완성을 계속 그 보완을 겸해서 갈 거니까 그래서는 15강 위치 다섯 문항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단어는 31부터 36과가 되고요. 혹시 또 금요일 날 또 뭐 10시 와가지고 아 하지 말고 금요일은 8시예요. 그죠? 매번 10시 수업은 아니고요. 8시 수업인 날도 있으니까 착각하면 안 돼. 일찍 오는 거 상관없어도 수업 끝났는데 갑자기 와버리면 나도 당황하니까. 금요일은 8시예요. 승현이, 승현이야, 저기, 아니, 이거. 오케이, 하여튼 또 처음으로 예전에도 늦게까지 수업한 적이 있긴 했는데 반영고였나? 네, 처음으로 또 이렇게 수업했는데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